안녕하십니까. 밤의 속삭임입니다. 무속인들은 신과 소통하고 때로는 귀신을 쫓는 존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무속인이 신령한 기운을 바르게 다룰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간혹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을 건드리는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지기도 하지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무속인이 마지막으로 올렸던 굿판에서 벌어진 기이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외곽의 한적한 곳에 자리 잡은 신당. 그곳에는 오랫동안 무속인의 길을 걸어온 한 중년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부터 신을 받아 무당이 되었고 여러 번 굿을 진행하며 수많은 사람을 도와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몸이 급격히 쇠약해지면서 신기가 점점 흐려지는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중년 여성이 신당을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얼굴이 잔뜩 상기된 채 흐느끼며 자신의 집에 불길한 기운이 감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가족들이 이유 없이 병을 앓고 밤이면 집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것이었습니다. 무속인은 조용히 그녀의 사주를 살펴보았고 곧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집에는 단순한 악귀가 깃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래전부터 쌓여온 원한과 저주가 뒤엉켜 있는 상태였습니다. 평범한 굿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무속인은 쇠약해진 몸에도 불구하고 이 굿을 맡기로 결심했습니다. 굿이 열리는 날, 신당 안에는 초가 하나둘 밝혀졌고 북소리와 함께 굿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여느 때와 다를 바 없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공기가 점점 무거워지더니 어디선가 흐느끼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무속인은 순간적으로 온몸이 싸늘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굿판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는 흔들리지 않으려 애쓰며 굿을 이어갔습니다. 점점 강한 주문을 외우던 순간 신당 한쪽에 놓여있던 거울이 흔들리더니 갑자기 쩍 하고 갈라졌습니다. 동시에 촛불들이 하나둘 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신당 안을 가득 채우는 기괴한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점점 가까워지더니 마침내 무속인의 바로 뒤에서 들려왔습니다. 무속인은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 차마 뒤를 돌아볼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굿판 위에 놓여있던 북이 갑자기 공중으로 떠오르더니 바닥에 세게 내리꽂혔습니다. 방 안의 모든 물건이 흔들리고 벽에는 정체불명의 검은 손자국들이 떠올랐습니다. 무속인은 온 힘을 다해 마지막 주문을 외웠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보이지 않는 무언가의 힘에 의해 거세게 뒤로 밀려났습니다. 차가운 바닥에 쓰러진 그는 숨이 턱 막힌 채 천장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곳에는 거꾸로 매달린 검은 형체가 깊고 텅 빈 눈으로 자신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본 것은 그 형체가 점점 가까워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그의 의식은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이후로 그는 다시는 굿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무런 기운도 느낄 수 없었고 신내림을 받은 이후 처음으로 완전히 비어버린 상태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무속인이 마지막으로 상대했던 것은 단순한 악귀가 아니었다고. 그것은 신을 거스른 자들이 마주하게 되는 감당할 수 없는 무언가였다고. 그리고 그는 단 한 번의 굿으로 모든 것을 잃고 말았습니다. 어떤 존재들은 우리가 감히 건드릴 수 없는 것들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존재들이 우리를 먼저 바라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